자애경을 설하신 인연. 어느 때 세존께서는 우안거가 다가왔을 때에 싸밧티 시에 계셨다. 수행승들에게 탐욕스러운 자에게는 부정에 대한 명상수행과 분노하는 자에게는 자애 등에 대한 명상과 어리석은 자에게는 죽음에 대한 새김을 닦게 하시고 사유하는 자에게는 호흡새김이나 땅 등의 두루 채움의 수행을, 믿음 있는 자에게는 염불수행을, 이해가 있는 자에게는 세계에 대한 분석적 관찰의 명상을 가르쳤다. 오백 명의 수행승들이 이러한 명상수행을 배워서 히말라야 산록의 바위가 있고 청량한 녹음이 짙고 진주 그물과 같은 모래가 있고 시원한 물이 있는 지역을 찾았다. 거기서 그들에게 우기에 그곳에 머물러 주기를 요청하고 오백 채의 정진을 위한 초암을 지어 제공하고는 모든 생필품을 제공했다. 그들은 탁발하며 수행 정진했는데, 그런데 수행 정진하는 수행승들의 위광 때문에 자신의 위광을 손실한 나무의 하늘 사람들이 언젠가 존자들은 갈 것이다 라고 궁전에서 내려와 아이들을 데리고 이곳저곳을 거닐다가 삼 개월간은 너무 길다고 생각하여 수행승들을 방해하기 위해 야차의 모습을 보여주고 공포의 소리를 들려주었다. 그러자 수행승들은 심장이 뛰고 안색이 창백하여 새김을 잃었는데 거기에 악한 냄새를 피워 두통을 일으키게 만들었다. 그래서 수행승들은 그곳에서의 안거를 포기하고 사바티시의 세존을 찾아뵈었다. 그러자 세존은 안거 중에 유행해서는 안 된다는 계율을 제정하고 이 경을 수호를 위하여 명상을 위하여 수행승들에게 설한 것이다. 세존은 생로병사와 세계의 고통과 과거의 윤회의 고통과 미래의 윤회의 고통과 현재 음식을 구하는 고통을 생각하여 자신을 수호하고 자의 마음을 일으키고 부정관을 닦고 죽음에 대한 새김을 닦을 것을 권한다. 이 경은 초기 경전 가운데 가장 유명한 것으로 수호경에 포함되고 남방 예불문에는 항상 이 경전이 등장한다. 자애경 메따숫다. 이 자애경의 위력으로 야차들은 두려운 형상을 보이지 못합니다. 또한 자애경을 밤낮으로 열심히 독송하며 노력하는 이는 편안하게 잠들고 잠잘 때 어떤 악몽도 꾸지 않습니다. 이러한 여러 가지 공덕을 구족한 자애경을 독송합시다. 널리 이로운 일에 능숙하여서 평정의 경지를 성취하고자 하는 님, 유능하고 정직하고 고결하고 상냥하고 온유하고 교만하지 말지이다. 만족할 줄 알아서 많은 것을 구하지 않으며 분주하지 않고 생활이 간소하며 몸과 마음 고요하고 슬기로우니 어디서나 누구에게나 무모하거나 집착하지 말지이다. 다른 현명한 사람들로부터 비난을 살만한 어떠한 사소한 행동이라도 삼가하오니 안락하고 평화로워서 모든 님들은 행복하여지이다. 살아있는 생명이면 어떤 것이거나 동물이거나 식물이거나 남김없이 길다랗거나 커다랗거나 중간 것이거나 짧은 것이거나 미세한 것이거나 거친 것이거나 보이는 것이나 보이지 않는 것이나 멀리 사는 것이나 가까이 사는 것이나 이미 생겨난 것이나 생겨날 것이나 모든 님들은 행복하여지이다. 서로가 서로를 속이지 말고 헐뜯지도 말지니 어디서든지 누구든지 분노 때문이든 증오 때문이든 서로에게 고통을 바라지 말지이다. 어머니가 하나뿐인 아들을 목숨 바쳐 구하듯 이와 같이 모든 님들을 위하여 자애로운 한량없는 마음을 닦게 하여지이다. 그리하여 일체의 세계에 대하여 높은 곳으로 깊은 곳으로 넓은 곳으로 장애 없이 원한 없이 적애 없이 자애로운 한량없는 마음을 닦게 하여지이다. 서 있거나 가거나 앉아 있거나 누워 있거나 깨어 있는 한 자의 의 마음을 새기게 하여지이다. 이것이야말로 참으로 청정한 삶이옵니다. 삿된 견해에 의존하지 않고 계행을 갖추고 통찰을 갖추어 감각적인 욕망을 다스리면 결코 다시는 윤회에 들지 않을 것이옵니다. 축복경을 설하신 인연. 위대한 망갈라의 경이다. 망갈라란 상서로움, 길조, 행운, 길상, 축복 등으로 번역할 수 있는 것이다. 여기서는 축복이라고 번역한다. 보는 것이 축복이라고 하는 자들은 상서로운 것이라고 인정된 형상이 곧 축복이라고 주장했다. 예를 들어 이른 아침에 일어나 독수리나 비라 나무싹이나 임산부나 잘 차려입은 소년이나 가득 찬 항아리나 신선한 물고기나 준마나 준마가 끄는 수레나 황소나 암소나 갈색의 황소나 다른 어떤 상서로운 것으로 인정된 것을 보는 것이 축복이다. 듣는 것이 축복이라고 하는 자들은 상서로운 것이라고 인정된 소리가 곧 축복이라고 주장했다. 예를 들어 이른 아침에 일어나 번영이나 성장이나 충만이나 아름다움이나 오늘 좋은 밤을 아름다운 순간을, 좋은 날을, 축복을 과 같거나 어떤 다른 상서로운 것으로 인정된 것을 듣는 것이 축복이다. 인식된 것이 축복이라고 하는 자들은 상서로운 것이라고 인정된 향기와 맛과 감촉이 곧 축복이라고 주장했다. 예를 들어 이른 아침에 일어나 연꽃의 향기와 같은 꽃의 향기를 맡거나 이빨을 청소하거나 땅을 접촉하거나 푸른 곡식이나 신선한 쇠똥이나 거북이나 참깨수레나 꽃이나 열매를 만지거나 신선한 진흙을 바르거나 아름다운 옷을 입거나 아름다운 터번을 걸치는 것이나 어떤 다른 상서로운 것으로 인정된 것의 향기를 맡거나 맛을 보거나 감촉을 느끼는 것이 축복이다. 지상에서의 이러한 논쟁이 뜨거워지자 하늘나라에 알려지기 시작해서 서른셋 신들의 하늘나라인 도리천에까지 알려져서 제석천은 하늘 아들을 파견하여 부처님에게 여쭈어 볼 것을 청했는데 이렇게 해서 이 경이 설해진 것이다. 이 경도 초기 불교의 중요한 경전으로 테라바다 불교의 예불문으로 사용된다. 축복경 위대한 축복의 경. 한때 세존께서 왓디에 제따와나에 있는 아니타빈디카 승원에 계셨습니다. 그때 어떤 천인이 한밤중에 아름다운 빛으로 제따와나를 두루 밝히며 세존께서 계신 곳으로 찾아왔습니다. 가까이 다가와서 세존께 인사를 올리고 한쪽으로 물러섰습니다. 한쪽으로 물러서서 천인은 세존께 여쭈었습니다. 많은 인간과 천인들은 모두 행복을 바라면서 축복에 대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무엇이 으뜸가는 축복인지 말씀해 주십시오. 이에 부처님께서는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어리석음 사람과 가까이 하지 않고 지혜로운 사람과 가까이 하며 공경할 만한 사람을 공경하는 것. 이것이 으뜸가는 축복입니다. 분수에 맞는 곳에서 살며 일찍이 선한 공덕을 쌓아서 스스로 올바른 서원을 세우니 이것이 으뜸가는 축복입니다. 많이 배우고 익히며 자신을 절제하고 훈련하여 이치에 맞는 말을 하는 것. 이것이 으뜸가는 축복입니다. 부모를 잘 봉양하고 아내와 자식을 잘 보살피며 해야 할 일을 잘하는 것. 이것이 으뜸가는 축복입니다. 나누고 베풀며 정의롭게 살고 친지를 보호하며 비난받지 않는 행동을 하는 것. 이것이 으뜸가는 축복입니다. 악한 일을 멀리하고 술을 삼가며 가르침을 부지런히 행하는 것.
이것이 으뜸가는 축복입니다. 존경하는 마음과 겸손한 마음, 만족과 감사할 줄 아는 마음으로 때에 맞추어 가르침을 듣는 것. 이것이 으뜸가는 축복입니다. 온화한 마음으로 인내하며 적당한 때 수행자를 만나서 가르침에 대해 논의하는 것. 이것이 으뜸가는 축복입니다. 감각기관을 수호하여 청정하게 살며 성스러운 진리를 통찰하고 열반을 실현하는 것. 이것이 으뜸가는 축복입니다. 세간의 많은 일에 부딪혀도 마음이 흔들리지 않고 근심과 티끌 없이 안온한 것. 이것이 으뜸가는 축복입니다. 이러한 방법으로 그 길을 따르고 실천하면 어디서나 실패하지 아니하고 모든 곳에서 번영하리니 이것이 으뜸가는 축복입니다. 보배경을 설하신 인연. 이 경은 베살리의 악귀들을 쫓아내기 위해 설해졌기 때문에 수호경 가운데에서도 가장 유명한 것이다. 이 경은 테라바다 불교권에서는 일상적인 예불문에 속해 있는 중요한 경전이다. 그 주석에 따르면 리차비족의 수도 베살리에 심한 가뭄이 들어 여러 가지 기근과 역병과 잡귀의 공포에 의한 환란이 생겨났다. 농작물이 모두 말라 죽고 나무들도 열매를 맺지 못하고 사람들은 굶주려 죽었다. 그리고 역병이 돌아 많은 사람들이 죽어갔다. 베살리에는 시체에 썩는 냄새가 가득 찼고 그 악취가 많은 악귀들을 불러들였다. 사람들은 악귀의 공포에 떨어야 했다. 그래서 시민들은 이러한 환란을 물리치기 위해 공회당에 모여 회의를 한 결과 부처님을 초대하기로 했다. 그들은 왕실의 바라문과 왕자들로 사절단을 구성하여 라자가하 시의 빔비사라 왕을 찾아가 부처님을 초대하고자 한다고 말하고 협조를 부탁했다. 사절단이 부처님을 만나 자초지종을 말하자 부처님은 초대에 응했다. 빔비사라 왕은 라자가하 시에 계신 부처님께서 갠지스 강을 건너 베살리로 가는 팔요자나의 거리를 안전하게 여행할 수 있도록 조치를 취했다. 이 경은 부처님께서 갠지스 강을 건너자 천등 번개를 동반한 폭우가 쏟아져 가뭄으로 인해 쌓였던 먼지가 씻겨나가고 풀과 나무들이 되살아나고 시신과 오물들은 강으로 씻겨져 내려갔다. 갠지스 강에서 베살리로 여행하는 삼 일 동안 비가 내려 리차비족의 밧지국 전체가 가뭄에서 벗어났다. 부처님께서 베살리에 도착하자 제석천이 권속을 거느리고 마중 나오자 악귀들도 물러서기 시작했다. 부처님은 이 보배의 경을 먼저 아난다에게 가르쳐주고는 리차비의 왕자와 함께 도시를 돌아다니며 이 경을 읽고 부처님의 발우에 물을 담아 뿌리도록 했다. 그러자 모든 악귀들이 도시에서 물러나고 사람들은 질병에서 벗어났다. 리차비족들은 시의 공회당에 모여 여러 가지 공물을 준비하여 부처님을 그곳으로 인도했다. 그 모임에서 베살리의 주민들뿐만 아니라 제석천을 우두머리로 하는 천상계의 신들도 와 있었다. 부처님은 이 수많은 대중에게 이 보배의 경을 설했다. 보배경. 여기 모인 모든 존재들은 땅에 있든 하늘에 있든 모든 존재들은 행복하고 가르침에 귀 기울이기를. 모든 존재들이 귀 기울이고 인간에게 자애를 베풀기를. 밤낮으로 헌공하는 그들을 외면하지 말고 보호하기를. 온 세상의 어떤 보물도 천상의 보배도 여래에 비할 수 없으니 부처님은 최상의 보배, 이러한 진리로 행복하기를. 사키야족의 성인이 증득한 멸진 이욕 불사 으뜸 열반 이 법은 비할 수 없으니 법은 최상의 보배, 이러한 진리로 행복하기를. 부처님께서 칭송하신 곧바로 결실을 맺는 청정한 삼매, 이 삼매는 비할 수 없으니 담마는 최상의 보배, 이러한 진리로 행복하기를. 선한 이들이 칭송하는 네 쌍의 여덟 성인들. 보시받아 마땅하신 선서의 제자들에게 올린 공양은 큰 과보가 있으니 상가는 최상의 보배, 이러한 진리로 행복하기를. 확고한 마음으로 매진하여 부처님의 가르침에서 욕망을 떠나신 분들, 얻어야 할 것을 얻고 불사에 들고 자유로이 적멸에 들어 누리는 분들, 상가는 최상의 보배, 이러한 진리로 행복하기를. 땅에 박은 기둥이 사방의 바람에도 흔들리지 않듯이 성스러운 진리를 바르게 깨달은 참된 이는 이와 같다고 말하니 상가는 최상의 보배, 이러한 진리로 행복하기를. 심오한 통찰지로 잘 설하신 성스러운 진리를 분명하게 깨달으신 분들, 매우 방일하더라도 여덟 번째 존재는 받지 않으니 상가는 최상의 보배, 이러한 진리로 행복하기를. 통찰지를 구족함과 함께 세 가지 법을 버렸으니 예류, 네 가지 악도에서 벗어났고 여섯 가지 큰 허물이 없나니 상가는 최상의 보배, 이러한 진리로 행복하기를. 몸과 말과 마음으로 범하는 어떤 악업이라도 진리를 보신 분들은 숨길 수 없고 행할 수 없다고 설하셨나니 상가는 최상의 보배, 이러한 진리로 행복하기를. 여름의 첫 달에 큰 숲에 나무가 꽃으로 만개하듯이 이와 같이 성스러운 법을 설하시어 최상의 이익인 열반으로 인도하시니 부처님은 최상의 보배, 이러한 진리로 행복하기를. 성스러운 분, 성스러운 법을 아는 분, 성스러운 법을 주는 분, 성스러운 법으로 인도하는 분께서 위없는 성스러운 법을 설하셨나니 부처님은 최상의 보배, 이러한 진리로 행복하기를. 예전의 업은 소진되고 새 업은 낳지 않으며 마음은 미래의 존재에 집착하지 않으니 씨앗이 소진되고 욕망이 없어져서 현자들은 등불이 꺼지듯 열반에 이르나니 상가는 최상의 보배, 이러한 진리로 행복하기를. 여기 모인 모든 존재들은 땅에 있든 하늘에 있든 신과 인간이 공경하는 여래이신 부처님께 예경하고 행복하기를. 여기 모인 모든 존재들은 땅에 있든 하늘에 있든 신과 인간이 공경하는 여래의 법에 예경하고 행복하기를. 여기 모인 모든 존재들은 땅에 있든 하늘에 있든 신과 인간이 공경하는 여래의 상가에 예경하고 행복하기를.